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직 출발하지 않은 앤트박 관심 종목들을 한번 둘러보면서 제2의 에쓰씨엔지니어링 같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노인스트루먼트입니다. 이노인스트루먼트는 9월 14일날 제가 말씀드렸네요. 9월 14일날 관심종목 영상에서 첫 번째 말씀드리고 바로 1차 매수가 1,900원 주고 20% 넘는 슈팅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24.88%, 그래서 25% 정도 수익까지 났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하락을 해서 이런 하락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제 1차, 2차 매수가 주고 손절가 건드리지 않고 지금 올라타서 여기 상승 흐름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눈여겨 보셔야 될 게 뭔가 하면은 이런 미세한 거래량이 들어왔다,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출발하기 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큰 흐름이 나오기 전에 여기에서 이렇게 미세한 거래량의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살짝 눌러주고 이런 식의 출발을 했습니다. 뭐 10%, 20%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 9.8% 같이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지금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이렇게 살짝 눌러줬다가 이렇게 싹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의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미세한 거래량이 들어왔다 하는 거는 앞으로 이렇게 움직임이 약간씩 이어질 수 있는 신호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거래량만 한번 들어오면서 여기서 이제 좀만 시간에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진입은 1,900원대 하셨으면 시간에 투자를 하셔서 기다리시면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노인스트루먼트는 이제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보시더라도 지금 하락을 해왔고 상장 이후에 지속적인 쭉 하락을 해오고 지금 가격대에서 수평에 머무르고 있고, 2020년 초반에 코로나 사태 이후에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여기서 이제 새로운 매집이 들어왔다, 뭐 이런 식의 움직임이 보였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여기 한번 다시 큰 거래량이 들어왔죠. 그런 식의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자리가 보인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1,600원대 여기만 이탈을 안 하면, 이 가격대 1,600원대 가격대만 이탈을 안 하면 충분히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런 식의 미세한 거래량이 들어온 것들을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앤트박 관심 종목 중에서. 그래서 이런 종목이 이런 식의 미세한 거래량이 들어오면 며칠 안 있다가 한번 출발할 수 있는 흐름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웹스인데요. 웹스는 지금 9월 22일 날 이봉에 말씀드렸죠. 22일 날 뭐 요봉에 말씀드렸네요. 음봉에. 그리고 빠지면 1차, 2차 매수가 한번 해봐라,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바로 중간 가격대 뭐 1,800원 정도 가격대 여기 딱 형성되고 바로 다음날 상한가를 갔다 왔었습니다. 이때. 그래서 중간 가격대에서 진입을 하신 분들 계시면 나눠서 거의 뭐 20% 넘는 수익이 바로 났었죠. 이것도. 그리고 이제 지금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웹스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가 이제 여기 21선 부근을 뚫어서 올려야지, 올리고 안착을 하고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딱 나오면 매우 좋은 흐름이다. 지금 흐름은 여전히 1760원, 제가 2차 지지 가격으로 말씀드렸던 자리 지지를 받으면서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웹스 같은 경우도 전체적인 차트 흐름에서 보시면은 여기 하방권에 뭐 하단에 있죠. 이렇게 하단권에 이런 하단에 있고, 위로 갈 자리는 뭐 이렇게 이 자리 1차, 2차 뭐 이런 자리가 많이 보이는 자리다. 그래서 이제 테마만 맞고 이제 출발만 해버리면 이것도 이제 조금 많이 갈 수 있는 차트 흐름이 보여지니까요. 진입하신 분들 잘 홀딩 하셔서 시간에 좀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것도 이제 유심히 보셔야 될 게, 지금은 이 웹스 같은 경우 거래량이 안 들어왔지만 뭐 이 정도의 거래량이 미세하게 들어온다, 이런 식의 기존에 있던 거래량보다 조금 더 길게 들어오는 움직임이 딱 보인다 하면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도. 그러면 이런 식의 거래량이 나왔다가 한 2, 3일 눌러줬다가 출발할 수 있는 흐름이 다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요. 이런 미세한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들을 움직임을 잘 보셔야지 이런 식의 큰 흐름을 먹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웹스도 시간에 투자를 하신다면 꽤나 괜찮은 자리니까요. 다시 한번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서전기전. 다음 종목 서전기전인데요. 서전기전도 여전히 좋은 흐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1차 매수가랑 2차 매수가 중간 범위에 있는데요. 이런 것들도 전체적인 흐름에서 보시면 하단에 머무르고 있고, 여기 이제 위쪽 매물대가 많습니다. 이쪽 라인에 매물대가 많지만 뭐 충분히 한 번쯤 이렇게 박스권 흐름으로 보더라도 중간까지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위에까지는 최소한 갈 수 있는 흐름이 보여진다. 그래서 뭐 5,000원대, 6,000원대까지는 한번 흐름이 보일 수도 있는 종목이고요. 아니면 짧게 보시면 한 5,000원대까지 이런 식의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이제 여기만 지지를 해준다. 그러면은 1차 가격대는 3,250원이었고요. 2차 가격대는 3,000원대였는데 3,000원대가 이제 최근 들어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서 미세한 우상향 흐름을 이어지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이런 식의 거래량만 들어오면 또 이것도 똑같이 한번 이런 식 20%, 30% 넘는 슈팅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거기서 출발을 하냐 안 하냐 이런 것들은 세력들의 그런 판단에 달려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음봉이 길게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안착을 해서 위로 갈 수 있는 흐름도 나올 수가 있는데요. 거래량들을 유심히 살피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판단을 하신다면은 여기서 출발이다 아니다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제 7월 달에 한번 올려주고 거래량 나오고, 그리고 10월 달에 올려주고, 그 다음 움직임은 이제 세 번째 돌파인데요. 세 번째 돌파는 약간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번 여기 자리를 3,800원짜리 이 자리를 충분히 한번 뚫어줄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근데 뭐 항상 대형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온다 해도 뭐 여기 다시 쭉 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음봉이 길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위에서 따라 들어가지만 않으시고 주요 자리에서 진입을 하신다만 하시고 손절가만 잘 지킨다면 하시면은 충분히 이런 소정기전이나 어떤 종목에서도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코아스. 다음 종목 코아스입니다. 코아스는 지금 전체적인 차트 흐름에서 이제 밑에 하단부에 머무르고 있죠. 이 단기 흐름, 이런 10년 범위 내 흐름에서도요. 그래서 이제 위로 간다 하면 1,700원, 1,800원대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쪽에 매집이 이런 것들은 좀 잘 돼 있는 패턴입니다. 이런 식으로 쭉쭉. 그래서 이제 출발만 하기만 기다리고 있는 건데요. 이런 것들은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 건데 언제 출발할지는 이제 테마나 관련 뭐 종목들이 맞물려서 그렇게 움직일 것 같고요. 조금 장기적으로 보시더라도 뭐 6개월 뭐 이렇게 보시더라도 이런 범위 내만 이탈을 안 하면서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은 꾸준히 매입을 해 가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종목들 전부 다. 그렇지만 이제 여러 종목에 좀 나눠서 들어가셔야 되고, 한 종목에 올인을 하시면 이런 한 종목의 변화가 너무 크게 나오면 본인들이 흔들리거나 마음적으로 이제 불안하기 때문에 여러 종목에 나눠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그중에서 이제 코아스 같은 경우도 지금 자리에서 이제 보시면 여기 1,100원대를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아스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식의 거래량을 한번 기다려 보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 범위 정도, 이런 범위 거래량이 나온다. 여기 이 정도 거래량 흐름이 나온다 하면 이제 유심히 지켜보시면서 이제 앞쪽 여기 매물대 여기까지를 한번 도전할 수 있다. 1200원대를 뚫어서 이제 1300원대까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서 출발을 해버리면 이런 것들은 뭐 쉽게 쉽게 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쭉쭉 좀 잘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진입가에 진입을 하시고, 항상 말씀드리는 게 주요 진입가에 진입을 하시고 손절가 꼭 지키면서 매매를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런 식의 우상향 흐름이 미세하게 보여지는 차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여기만 안 깨지고 1100원 계속 지지만 나오면서 이렇게 올려주는 흐름이 나오고 거래량 터지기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용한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이런 거래량이 터질 때 어떻게 청산을 할까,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길까, 그런 식의 연구를 하셔야 되지, 이런 식의 따라 들어가셔서 물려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그런 식의 패턴으로 매매를 하시면은 항상 손실만 보고 본인도 심리적으로 매우 힘들어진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앤트박 관심 종목 중에서 몇 가지 종목들 한번 자리 좋았던 것 좋거나 지금도 아직 괜찮은 종목들 한번 둘러봤고요. 코아스나 뭐 앞에 들어가신 종목들 한 종목에 절대 올인하지 마시고 여러 종목 나누어서 비슷한 자리에 들어가시고 시간에 투자하시면서 기다리신다면은 충분히 좋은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니까요. 한번 어떻게 흘러갈지 앞으로 지켜보시고요. 좋은 시세 흐름이 나와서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